여기에 이제 엘에이에프씨는 오스틴 에프씨와의 엠엘에스컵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홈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손흥민 선수 합류 이후 다섯 번째 홈 경기가 되는데 이 경기가 매진될 경우 엘에이에프씨는 구단 역사상 최초로 다섯 경기 연속 홈 경기 전석 매진이라는 기념비적인 이정표를 세우게 됩니다. 또한 이 플레이오프 경기는 구단 역사상 가장 이른 시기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손흥민 선수가 만들어내는 기록 파괴자의 면모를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합류는 티켓 시장의 상상을 초월하는 지각 변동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엠엘에스 홈 데뷔전 당시 일반석 티켓 가격은 물론 프리미엄석 티켓의 경우 최고 오백이십만 원, 일부 보도에는 칠백삼십만 원까지를 호가하며 거래되는 전례 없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이는 평소 예순 달러 수준이던 엘에이에프씨의 티켓 가격이 무려 십 배 이상 폭등한 것으로 단순한 이적이 아닌 축구계의 지각 변동을 일으킨 손흥민 효과를 방증하는 강력한 근거였습니다. 그렇다면 다가오는 오스틴 에프씨와의 플레이오프 일 차전 홈 경기, 특히 프리미엄석의 가격은 어느 정도까지 형성될까요? 일반적인 데뷔전이 아닌 우승이라는 더 큰 목표를 향한 플레이오프의 중요성을 고려할 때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을 기대하는 팬들의 열기는 더욱 뜨거울 것입니다. 구체적인 예측은 어렵지만 과거 홈 데뷔전 프리미엄석 가격인 오백만 원대 이상은 기본적으로 형성될 것이며 어쩌면 그 이상을 넘어 구단 역사상 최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입석 암표 대란을 넘어 프리미엄석은 이제 황금 중의 황금 티켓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이에스피엔에서는 플레이오프전의 기세를 잡아야 하는 일 차전 홈경기에 대한 팬들의 수요는 이루 말할 수 없다며 손흥민 선수의 홈 데뷔전 티켓 가격에 육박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최소 프리미엄석은 삼백만 원 이상일 것이고 육박한다면 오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뛸 수 있다는 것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합류한 이래 엘에이에프씨는 엠엘에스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구단으로 부상했으며 그의 등장은 유니폼 판매 일 위, 리그의 전체 시장 가치 상승 등 헤아릴 수 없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과연 손흥민 선수 다시 한번 미국에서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을까요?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손흥민 선수 부상 늘 조심하시고 행복축구를 응원합니다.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엘에이에프씨의 존 토링턴 회장은 엠엘에스컵 플레이오프 개막을 앞두고 단 하나의 짧은 성명을 발표하여 미국 스포츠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플레이오프 진출을 향한 압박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토링턴 회장은 일반적인 격려의 말을 대신하여 손흥민 선수에게만 수여될 특별 보너스를 공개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재정 전문가들과 팬들은 이 발표에 대해 큰 충격을 받았으며 특히 보너스 금액이 세후 기준인지 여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발표의 배경에는 엘에이에프씨의 첫 번째 플레이오프 경기, 특히 손흥민 선수가 오스틴 에프씨와의 경기에서 결승골을 터뜨리며 엘에이에프씨의 일 대 영 승리를 안겨준 경기의 기억이 생생하게 남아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로스앤젤레스 전체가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토링턴 회장은 공식 기자 회견이나 성명 발표 대신 개인 소셜미디어 계정에 짧은 글을 게시하는 이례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이 게시물은 즉시 큰 주목을 받았으며 그 내용은 모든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토링턴 회장은 게시글에서 이번 주말 첫 플레이오프 경기를 준비합니다. 압박감이 엄청납니다. 실수를 위한 공간은 더 이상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팀을, 특히 그가 온 이후로 모든 것을 바꾼 우리의 리더를 완전히 신뢰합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특별한 것을 하나 공표하고 싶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번 라운드를 통과한다면 손흥민 선수단 한 사람을 위한 합당한 인정, 특별 보너스가 있을 것입니다. 구체적인 금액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그거 세후 보너스입니까? 라고 되물을 만큼 충분히 큰 액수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발표는 중요한 팀 경기를 앞두고 개인 보너스를 공개적으로 언급했다는 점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보너스 금액이 세후 기준인지 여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면서 토링턴 회장의 의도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쏟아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전례 없는 행동의 동기를 분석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단순한 정신적 동기 부여를 넘어 손흥민 선수에 대한 절대적인 가치 인정과 투자금 회수 전략의 일환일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었습니다. 블룸버그 채널에 출연한 한 최고 스포츠 경영 컨설턴트는 이러한 분석을 뒷받침했습니다. 비즈니스 분석가는 다음과 같이 논평했습니다. 이는 충동적인 보너스가 아닌 토링턴의 탁월한 비즈니스 전략의 일환입니다. 그는 손흥민 선수가 불과 몇 달 만에 창출한 막대한 경제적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공적으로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록적인 유니폼 판매량, 급등한 티켓 가격, 중동 지역으로부터의 수십억 달러 규모의 후원 계약, 그리고 씨에이와의 전략적 제휴를 상기해 보십시오. 이 보너스가 아무리 크더라도 손흥민 선수가 직간접적으로 창출한 막대한 수익 파이에 비하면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토링턴은 손흥민 선수에게 보상을 제공하는 동시에 대중과 다른 투자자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투자금을 회수하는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미국 국가대표 출신 축구 분석가 알렉시 랄라스는 폭스 스포츠 채널에서 이를 정교한 심리전의 일환으로 분석했습니다. 이는 최고 수준의 심리전입니다. 첫째, 오스틴 에프씨에게 상당한 압박감을 가합니다.
이제 모든 시선은 과연 그들이 수백만 달러에 달하는 보너스 가치를 지닌 선수를 유지할 수 있을지에 집중될 것입니다. 둘째, 손흥민 선수에게 직접적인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LAFC 라커룸에 전례 없는 강력한 결속력을 구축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선수들이 팀의 승리가 리더의 뛰어난 활약과 그에 상응하는 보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들은 단순히 클럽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손흥민 선수를 위해서도 헌신적으로 싸울 것입니다. 토링턴은 한 개인을 집단 전체의 성공을 위한 상징으로 승화시켰습니다. 가장 큰 관심과 논쟁을 불러일으킨 부분은 바로 세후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거액의 암시를 넘어 깊은 상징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에스피엔의 스포츠 계약 전문가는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왜 세후를 강조했을까요? 미국, 특히 캘리포니아에서는 고소득에 대한 연방세와 주세가 거의 오십 퍼센트에 달할 수 있습니다. 세후라는 표현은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계좌로 실제로 수령하는 금액이 매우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손실 없는 꽉 찬 금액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 이는 절대적인 존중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그를 매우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존 토링턴 회장이 LAFC 선수에게 플레이오프 경기 승리에 대한 개인 보너스를 공개적으로 약속함으로써 그는 선수에게 합당한 보상을 보장하기 위해 가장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세금 부분까지도 기꺼이 감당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공개적으로는 보기 드문 최고 수준의 대우이자 존중의 표현입니다. 토링턴 회장의 이러한 행동은 미국 프로스포츠의 모든 불문을 완전히 거스르는 것이었기에 미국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엔비에이의 전설이자 직설적인 해설가인 찰스 바클리는 인사이드 엔비에이 프로그램에서 잠깐, 내가 지금 제대로 들은 거 맞나? 구단주가 플레이오프 경기 승리를 위해 선수 한 명에게 개인 보너스를 공개적으로 약속한다고. 엔비에이나 엔에프엘에서 만약 당신이 그런 짓을 한다면 팀 정신을 깨뜨렸다는 이유로 중계를 받지 못할 것이다. 보너스는 팀 전체를 위한 것이고 단체 협약에 명확히 규정되어 있다. 이건 완전히 미친 짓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댈러스 카우보이스의 엔에프엘 전설 트로이 에이크먼 또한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그는 미식축구에서는 모든 것이 팀에 관한 것이다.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그렇게 한 개인을 공개적으로 지목하는 것은 전례가 없는 일이다. 그것은 손흥민이 나머지 미국 스포츠와는 다른 규칙, 다른 우주에서 활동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라고 말했습니다. 토링턴 회장의 이러한 행동은 손흥민의 독보적인 위상을 다시 한번 확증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다른 엠엘에스 선수들에게 적용되는 평범한 기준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글로벌 현상이었고 클럽은 바로 그 위상에 걸맞게 그를 대우하고 있었습니다. 이 보너스 약속은 시대 오스틴의 평범한 플레이오프 경기를 문자 그대로 수백만 달러짜리 경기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 손흥민의 모든 터치, 모든 슈팅은 그에게 보너스라는 렌즈를 통해 보여질 것입니다. 렉섬 구단의 공동 구단주인 배우 라이언 레이놀즈는 존 토링턴이 방금 엘에이에프씨의 플레이오프를 드라마 석세션의 마지막 에피소드로 만들었군. 압박감, 돈, 그리고 엄청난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다. 라고 트윗했습니다. 모든 것을 짊어져야 하는 한 명의 영웅. 할리우드도 이보다 더 나은 각본은 쓸 수 없을 것입니다. 저는 이 경기를 반드시 시청할 것입니다. 미국 언론은 실제 액수에 대한 논쟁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스포츠 기자들은 세후라는 구절에 근거하여 단 한 번의 승리를 위해 오백만 달러, 심지어 천만 달러에 달하는 추정치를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엘에이에프씨 존 토링턴 회장은 단 하나의 게시글로 대담하고 계산된 한 수를 실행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팀과 슈퍼스타의 사기를 진작시킨 것이 아닙니다. 그는 손흥민 선수의 헤아릴 수 없는 경제적 가치를 공개적으로 인정했고 상대에게 압박을 가하기 위한 정교한 심리전을 활용했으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 스포츠 지형도 안에서 손흥민 선수의 독보적이고 차별화된 위상을 확고히 하기 위해 모든 기존의 규칙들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는 하나의 플레이오프 경기를 놓칠 수 없는 미디어 이벤트로 변모시켰습니다.